하나님 아버지, 새 아침을 주시고 다시 한번 주님의 얼굴을 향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이 말씀처럼 오늘 주님의 영광이 우리의 마음의 문으로 들어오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는 많은 것을 가지고도 주님을 갈급해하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말씀은 가까이 있었지만 붙들지 않았고 예배는 있었지만 사모함은 약해졌습니다. 오늘 아침 다시 우리 마음을 깨워 주옵소서. 다시 갈급하게 하시고 다시 겸손히 무릎 꿇게 하시고 다시 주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심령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한 번 뜨거운 신앙이 아니라 매일 흐르는 물 같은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조용히 보여도 멈추지 않게 하시고 작아 보여도 끝까지 흐르게 하시며 결국 바위를 뚫는 뚝배기 같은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말과 생각과 행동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머물게 하옵소서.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앞서게 하시고 내 선택이 아니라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주님, 아픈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주님의 손으로 만져주시고 통증은 약해지고 기력은 회복되며 치유와 평안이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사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말씀 위에 뿌리를 내린 믿음으로 오늘도 바르게 걷게 하옵소서. 그들의 마음과 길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영광이 머무는 성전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임재가 떠나지 않는 하루, 주님의 손을 붙들고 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여호와의 영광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